이 무선 타일 설치 도구는 혁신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타일을 완벽하게 정렬할 수 있는 8가지 속도 옵션을 제공합니다. Makita 18V 배터리와 호환되어 어디서나 작업이 가능하며 긴 사용 시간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간편한 사용법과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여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작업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HyperX Fury 데스크탑 메모리 DDR4 램은 다양한 용량과 주파수를 제공하며 특히 8GB 3200MHz 버전은 게임과 까다로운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성능 향상을 제공합니다. 인텔 CPU와의 호환성을 강조하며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손쉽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기본 clamshell 패키지와 낮은 프로파일의 열 spreader는 다양한 설정에 적합하며 컴팩트한 PC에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램은 1.2V 전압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패키징이 잘 되어 있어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RGB 기능이 없어 조명 효과는 없지만 성능 면에서는 탁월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컴퓨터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사용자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지하게 사용할 수 있는 M15 게임패드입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플랫폼과 모두 호환되며 특히 아이폰 16분의 15 시리즈와 호환 가능합니다. 홀 기계식 컨트롤러로 연결이 쉽고 키감이 우수해 에뮬 게임이나 클라우드 게임에서도 좋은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직결 방식으로 연결하자마자 사용할 수 있어 간편하고 스마트폰을 통해 게임을 즐길 때 엑스박스 패드보다 우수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D-pad와 ABXY 스위치 등의 터치감도 만족스럽고 배송이 빠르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다양한 게임, 특히 콜 오브 듀티와 같은 클라우드 게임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XIAOMI MIJIA 헤어 클리퍼 2는 전문적인 티타늄 합금 블레이드로 높은 품질의 이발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시간은 최대 160분이며 2.5시간의 짧은 충전 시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진동 모터를 탑재하여 소음이 적으며 전기 길이 조정 기능과 함께 이용자에게 맞는 최적의 스타일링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청소 기능이 포함되어 유지 관리가 간편하며 다양한 액세서리가 함께 제공되어 이발사 수준의 스타일링을 가정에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소문대로의 명품으로 빠른 배송과 함께 고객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어벤68 기계식 키보드는 hot swap 가능한 기능과 8K 반환 속도를 갖춘 전자 스포츠 게임 키보드입니다. 소비자들은 우수한 키감과 고품질 마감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가성비를 강조하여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tenkeyless 버전에 대한 기대도 높습니다. 소프트웨어 설치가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유튜브를 참고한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킹 기능의 확실함과 함께 아들도 매우 만족하고 있다는 호평이 잇따릅니다. 앱코 게이밍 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현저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는 리뷰가 많아 게이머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NEWBOLERV 자전거 라이트는 강력한 8000 루멘 밝기를 자랑하며 자전거 주행 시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 라이트는 IPX5 방수 등급으로 비오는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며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USB 충전 방식의 5000mAh 배터리를 채택해 긴 사용시간과 편리함을 보장합니다. 감각적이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자전거와 잘 어울리며 조광기 지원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 맞게 조절 가능합니다. 강력한 빛으로 어두운 길을 밝히고 안전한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리뷰에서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망설임 없이 즐기세요. 울란치 A100 무선 마이크는 피드백이 우수한 제품으로 빠른 연결성과 완벽한 액세서리가 돋보입니다. 아이폰 16, 15 프로, 맥스 및 다양한 카메라 모델과 호환되며 뛰어난 오디오 품질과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옷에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클립과 자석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20Hz-20kHz의 주파수 범위와 감도를 자랑하며 무지향성 polar 패턴의 콘덴서 마이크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후지 X-T4 및 소니 A6300 모델과도 완벽하게 작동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입증합니다. 무선으로 최대 20M까지 전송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유저들이 입증한 우수한 성능과 추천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E3MP 스마트라이프 튜야 1080p 와이파이 doorbell 카메라는 강력한 기능과 우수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추천되고 있습니다. 특히 야간 모드와 인체 감지 기능을 통한 자동 녹화는 사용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128GB까지 지원하는 메모리 카드 슬롯도 추가적인 저장 공간 문제를 해결합니다.
드라이 배터리는 충전 2시간 후에도 변함없는 상태를 유지해 신뢰할 수 있으며 약간의 delay는 있지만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오프라인 모드를 설정하면 추가 비용 없이도 최고 수준의 초인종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일주일간 테스트한 결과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국산 제품과 비교해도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인터콤과 알람 기능을 갖춘 이 doorbell 카메라는 알렉사와 구글 홈 등과 연동되어 스마트한 홈 환경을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40에서 46 사이즈까지 제공되는 이 남성 첼시 부츠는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영국 스타일을 강조합니다. 봄과 가을에 적합한 신발로 특별한 수공예 없이도 양질의 재료를 사용하여 훌륭한 품질을 자랑합니다. TPR 재질의 밑창과 본드 가죽 깔창은 착용감을 높였으며 square toe 디자인과 slip-on 타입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신발의 제작 상태나 포장 방법 외에도 퀄리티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발의 실제 사이즈는 보통의 경우와 동일하게 맞으니 일반적으로 착용하는 사이즈를 그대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남성 첼시 부츠로 높은 품질과 디자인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화웨이의 2025 야외 스포츠 스마트워치는 현대적인 남성들을 위한 최고의 기술 동반자입니다. 1.85인치 아몰레드 화면은 선명한 해상도를 제공하며 GPS와 NFC 기능을 통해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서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심박수 모니터링, 혈액산소와 체온 측정 등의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을 지원하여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통해 손쉽게 전화를 받을 수 있으며 내장된 보이스 어시스턴트로 스마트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야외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는 평균 10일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안드로이드 및 iOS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다양한 언어 지원과 다중 다이얼 기능 등 사용자 맞춤형 옵션도 제공됩니다. 높은 내구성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겸비한 이 제품은 한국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현대 공구 사용자를 위한 프리미엄 배터리 솔루션 밀워키 M18 18V 12000mAh 18650 리튬 교체용 배터리로 하루 종일 지속되는 높은 성능을 경험하세요. 이 배터리는 강력한 18V 전압을 제공하며 용량은 6.0Ah, 9.0Ah, 12.0Ah로 선택 가능합니다. 밀워키 4811-1860, 4811-1850, 4811-1840 모델과 호환되어 다양한 공구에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700g의 가벼운 중량과 컴팩트한 사이즈, 135별 65별표 85mm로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안전성과 품질을 보장하는 CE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DIY 작업자와 전문 기술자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며 긴 사용 시간이 필요한 복잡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공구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더 긴 작업 시간을 제공합니다.
LIGE 스마트워치는 패션과 실용성을 겸비한 남성용 스마트 시계입니다. 이 제품은 수면 모니터링 기능이 뛰어나며 심박수, 혈압 및 혈액산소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걸음수와 거리 추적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며 방수 기능도 잘 작동해 일상생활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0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다양한 어플과의 연동이 원활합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와 적절한 품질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두 번째 구매에도 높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다만 음질은 다소 아쉬운 점이 있으나 기본적인 통화와 알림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는 3.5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하여 선명한 화면 화질을 자랑합니다. 11가지 시뮬레이터와 함께 만개의 다양한 어드벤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게임의 즐거움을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은 이동 중에도 언제든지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기존 유저들은 재미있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 평가하였습니다. 탐색과 사용법을 익히는 동안 유저들에게 새로운 발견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지속적인 사용을 통해 더욱 많은 기능을 발견할 수 있어 어린이에게는 유용한 선물이 되며 다양한 연령층에게 적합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